둘 다 만지라고요? 어이씨, 그런 걸 자꾸 시켜. 어, 둘 다? 둘 다 하면 씨, 계획이 없던 건데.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이 박사예요. 자, 오늘은 전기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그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면 그 전기 감전으로 사람을 죽이는 장면이 가끔 나오잖아요. 그게 정말 사람이 죽을 정도로 전기가 센지 그게 좀 궁금했고요. 음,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모르는 전기에 대한 상식을 조금이나마 알려드리고, 음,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오늘 여덟 가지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음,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어, 이 전구를 물속에 담궈도 이 차단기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지, 이제 그게 첫 번째 실험이고, 두 번째 실험은 이렇게 물속에 담근 상태에서 손을 담궈도, 물에다 담궈도 감전이 되거나 차단기가 떨어지는지, 그게 두 번째 실험이고, 세 번째 실험은 이거 물속에 담근 상태에서 손을 담그고 소켓을 분리했을 때 감전이 되거나 이제 차단기가 떨어지는지. 자, 네 번째, 어, 물속에 이거 소켓 말고 그냥 이 활선, 이 선 피복 벗겨진 거를 그냥 딱 담갔을 때 차단기가 이제 바, 어, 어, 차단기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예. 그리고 만약에 차단기 안 떨어진다면 이렇게 담근 상태에서, 예, 피복 벗겨진 담근 상태에서 손을 담궈도 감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예, 그게 실험이고, 그 다음에 그냥 이 물이 그냥 일반 수돗물인데 이 물 말고 뭐 어디 뭐 잘 찾아보니까 뭐 소금물은 또 어떻게 다르다고 하는데, 뭐 물의 저항이 뭐, 뭐 영인이 물의 저항이 좀 있다는 소금물은 다르다는데, 소금물로도 한번 좀 어떻게 상황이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어, 이렇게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피복이 중간에 이제 뭐 벗겨진 상태에서 실수로 딱 만졌을 때 감전이 되는지, 이제 회로가 성립되었을 때 이제 감전이 되는지, 이렇게 불이 꺼진 상태에서 피복이 벗겨졌어요. 그거를 만져, 실수로 딱 만졌을 때 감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예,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어도 어, 구독은 그냥 누르지 마세요. 아이, 창피하잖아요, 무슨 구독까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자, 이렇게 전구를 물속에 담갑니다. 오이씨, 뭐야. 네, 기포가 뽕뽕뽕 올라오는데, 어? 차단기가 안 떨어지죠? 누르면 차단기가 똑 떨어지는데, 네, 차단기가 안 떨어져요. 자, 이게 첫 번째고. 뭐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우리는 충분히 좀 실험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한 거라서 따라하지 마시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손을 담궈도 되는지. 와! <laughs> 예, 손을 담궈도, 예, 감전은 안 돼요. 뭐 느낌? 느낌도 느낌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손을 담궈도, 예, 전기가 오지, 예, 뭐 감전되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럼 세 번째, 어, 이거가, 이거 다 담가 볼까요? 자, 여기서 손을 넣어서 이걸 뭐 전기가 뭔가 뭐 갑자기 좀 놀랐는데 이걸 분해를 해 볼까요? 돌려갖고, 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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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찬 것 봐요, 여기 전구 역시 물 많이 차네요. 어? 손 담궈도 전기가, 어? 안 오네? 감전, 어? 전기가 조금 오는, 오는 거는 같아요. 감전이 조금 느낌은 좀 오는데, 어, 저번에 할 때는 느낌 안 왔는데 지금은 조금 느낌 오네? 뭐, 음, 이피디 한번 손 담가봐. 느낌이 좀 오는 것 같아. 음, 나만 그런가? 뭐 감전은 안 되는데 느낌은 좀 와요. 오는 것 같지 않아?
안 오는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근데 나 아까 좀 깜짝깜짝 놀랐어. 일단 뭐 전기가 약간은 흐르겠죠? 이거 볼까? 이게 이제 검전 센서인데, 뭐야? 어? 안 오네? 이게 기분 탓인가? 이상하다. 저번에는 여기 뭐 불 들어오지 않았나? 이게 전기가 들어오면 삐 소리 나는 거예요? 네, 현재 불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거 어, 물 찬 거 보여요? 음, 음, 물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우리는 충분히 연습하고, 또 설사 내가 전기 먹으면은 또 우리 이피디가 와서 딱 끌 거예요. 자, 이거, 이거 똑같이 여기서 나온 건데, 자, 그 다음 질문은, 그럼 이거 활선 상태, 이거를 이제 안전장치를 빼고, 어, 씨, 만지기 무섭네, 무서워.
자, 이거를 물속에 담그면, 딱 담그면 차단기가 딱 이렇게 떨어지는지, 이거 너무 밝으면 이렇게 할까? 어, 자, 이렇게 딱 담그면 이게 딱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이제 궁금한데, 저도 이거 촬영하기 전에 실험을 해봤는데 저도 좀 궁금했어요. 자, 한번 담가 볼까요? 떨어지는지? 어? 안 떨어지네요? 자, 이게 많이 여러분들이 좀 의아했는데 저도 참 이거 하기 전에 궁금했는데, 일단 이게 차단기가 떨어지려면, 예, 차단기가 확 떨어지려면 어, 조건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이게 차단기가 이거, 이거는 뭐 누전 차단기인데 이엘비라고 써 있고, 또 배선 차단기도 있는데, 일단 누전이 되던가 아니면 합선이 되던가, 응? 아니면 또 전기 용량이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삼십 암페어인데 전기를 삼십 암페어 이상 쓰면은 이제 용량이 초과되니까 떨어지는데, 뭐 그런 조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게 물도 전기가 통하잖아요. 어, 통하니까 이렇게 합선이 돼서 이게 떨어지는 건 아닌가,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물론 일단 누전이 되면 떨어져요. 그 뭐 접지를 담그면, 그죠? 이거 담갔죠? 이건 접지예요. 예, 접지를 담그면 이제 그 누전이 되니까 이제 차단기 떨어져요. 볼까요? 그죠? 예, 이건, 이건 누전, 누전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누전. 불 안 켜죠. 어, 이거 눌러도 안 떨어지고, 어, 이거 메인이 나갔나 봐요. 메인 켜고 잠깐 기다리세요. 여기서 이걸 담그면 이거는 누전에 의해서 차단기가 떨어지는 거고, 지금 보여줄 거는 누전 말고 합선. 이게 합선이 되면은 차단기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합선이 안 되죠? 음. 한번 고의적으로 합선 한번 시켜볼까요? 어, 무섭네. 일단 음, 여러분들은 이런 건 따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이, 다른 건 따라해도 좀 안 되는데 이거는 진짜 따라하지 마세요. 합선을 시켜볼게요. 어, 자, 떨어졌죠. 예, 이거는 이제 합선에 의해서, 누전이 아니고 합선에 의해서 차단기가 떨어진 거예요. 아, 이번에도 전기가 떨어졌네요. 그럼 여기서 손을 담궈도, 손을 담궈도 감전이 될까요? 이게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이죠. 손 담가볼까요? 어, 무섭네요. 씨. 어? 감전이 안 돼요. 영화에서는 감전됐죠? 영, 영화에서 목욕하고 있는데 칭 하고 막 사람 죽인 장면이 있는데 감전 안 돼요. 전기가 통하나 볼까요?
어? 예, 그죠? 전기가 통하긴 통하는데 뭐 이렇게 사람이 죽일, 죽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느낌? 느낌도 별로 안 오는 것 같은데? 예, 그죠? 일단은 여기까지는 어, 신기하죠? 저도 신기했어요. 예. 차단기도 안 떨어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금물. 소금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지. 이게 이제 저도 관련해 갖고 많이 찾아봤는데, 물이 이제 저항이 있으니까, 저항이 있어서 이제 잘 안 통한다라고 하는데, 물도 이게 뭐 증류수냐 아니면 수돗물이냐 소금물이냐, 뭐 또 설탕물도 뭐 나오긴 하는데, 일단 이 물은 그냥 수돗물이에요. 예, 수돗물이고, 증류수는 되게 전기가 잘 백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가 아니고 진짜 안 통한다 그러는데, 이거는 수돗물이니까 중간이고, 그럼 소금물, 소금물로 하면은 이게 떨어질까? 뭐 소금물로 한번 실험해 볼게요. 물이 너무 많나? 물 많아서 물 좀 잠깐 버리고 올게요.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소금물 실험하기에. 네, 자, 물을 좀 버리고 왔습니다. 자, 여기 소금을 갖고 왔는데, 소금 이것도 비싼 천일염이에요. 어, 집에 소금이 이거밖에 없어서 우리 와이프 몰래 갖고 왔는데, 와이프가 뭐라 그런지 모르겠네요. 소금 갖고 왔다고. 비싼 천일염인데. 자, 그러면은 저는 소금을 처음에는 조금만 담가볼까? 네, 오케이, 오케이. 소금물이 그냥 일반 물보다 이제 저항값이 더 낮다 그러는데, 자, 그러면 차단기가 떨어질까? 그리고 손, 손 느끼면 어이씨, 또 거, 이제 겁나네요. 소금물, 소금물 지금 아직도 안 녹았는데, 예, 떨어지지 않죠? 예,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접지, 접지를 다면은 이제 이거는 합선이 아니라 누전, 누전에 의해서 차단기가 떨어지죠. 예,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합선에서 떨어지지 않고, 예, 누전. 예, 이건 누전에 의해서 떨어진 거고, 지금 실험하는 거는 누전 말고, 어, 또 메인이 나갔네. 예, 누전 말고 이게 합선에서 이제 그걸 테스트하는 거라서. 자, 이제 소금물이에요. 예. 어, 손 담그기 겁나네. 어, 막 보글보글 끓고 있네. 어, 겁나네. 오, 어, 헉, 소리 봐, 소리.
지글지글 끓어요. 소금물 넣으니까. 이게 넣으면은, 어, 근데 일단 손 담가놓은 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씨, 무섭네. 카메라 와서 보세요. 이거 잠깐. 예, 카메라, 예. 아, 그거 내비두고 이, 이 카메라죠, 그거? 응. 자, 부글부글 끓어요. 소금물 하니까 부글부글 끓어. 그죠? 어, 이 상태에서 손 담가놓은 걸 어떻게 보죠? 내가 무섭네. 자, 이제 손 일단 카메라 다시 가고. 자, 이, 이 상태에서 내가 전기 먹으면 이게 차단기가 알아서 뭐 이게 누전 차단기니까 몸을 보호해주려고 알아서 이게 꺼져야 되는데 꺼질 짠 걸지 모르겠네. 어, 무섭네요. 자, 예, 손 담글게요. 야, 어? 저 감자 안 죽었어요. 잠깐, 느낌? 소금물에서 느낌이 조금 올려나? 느낌은 좀 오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리고 물이 뜨거워졌어. 어, 손 대니까. 느낌이 좀 오는 것 같은데? 어, 이 피디 한번 손 한번 담가봐봐. 아, 전기는 안, 아이씨, 전기는 안, 안 오니까 그냥 손 담가봐. 느낌이 좀 오나 안 오나? 어, 전, 전기가 좀 오는 것 같아?
전기는 잘 모르겠는데 뜨거운데요?
응, 물은 뜨겁지. 응. 아무튼 물은 좀 약간 뜨거워진데 감전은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예. 담가니까 전기가 통하긴 통하는데 감전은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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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그 전기가 좀 온 것 같은데? 어, 나는 전기 오는데? 한번 넣어봐. 아, 참을만 해. 아, 괜찮아. 겁먹지 말고 참을만 해. 안 와? 뭐 내가 이상하게 전기를 좀 잘 먹나 보죠? 저는 조금 와요. 소금물로 하니까. 소금물 더 해볼까요? 아, 무서워서 안 해. <laughs> 자, 네, 소금물 실험은 여기까지고. 자, 어휴, 식이 막 탔네. 아, 이거는 그 뭐야, 꽂으면 커넥터인데 두 가닥을 이걸로 해서 하는 건데, 이게 뭐 와고에서 나온 게 브랜드 있는 건데, 뭐 큰 공사나 뭐 관급공사에서는 이거 뭐 펜지로 그냥 꽈서 꼬이는 거 그런 시공법은 허용이 안 되고 이런 걸로 이용해서 이제 시공하는 건데, 이게 안전하고 나중에 시간이라도 벌어지지가 않아서 뭐 이런 장점이 있는데, 일단은 자, 그 다음 시험. 자, 오, 지금 물 좀 빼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 그냥 하죠.
어? 불, 이제 전구가 나갔다. 이게 물 당겼으니까 이게 열받아서, 어, 그러네. 이, 뜨겁네. 예, 열받아서 전구가 나간, 음, 다른 전구로 실험해보자, 이제. 어, 뜨거워. <laughs> 어, 뜨끈뜨끈하네요. 여러분들은 이런 실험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예, 화재납니다. 자, 일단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되겠네요. 전구가 하나 더 있으니까. 뭐야, 씨. 어, 이것도 전구가 나갔나? 이것도 전구가 나갔네요. 어, 씨, 우리 가, 가지고 있던 이거 씨, 엘이디 전구인데 씨, 실험하냐고 다 나갔네. 자, 이제 이번 실험은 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피복을 벗길게요. 그 상태에서 만져도 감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자, 피복을 벗길게요. 네, 벗겼어요. 자, 이거를 어, 만져도 씨, 일단 물기? 어, 물기 닦거나 안 닦거나 어차피 뭐 손 직접 만지는 건데. 자, 이걸 만져도 될까요? 어씨. 자, 한번 만져볼게요. 어, 겁나네요. 야! 어? 전기 안 와요. 어? 안 와요. 어? 어떻게 됐죠? 예? 요것도 만져보라고요? 어이씨, 뭐 이런 걸 시키고 그래. 알았어요. 이것도 만져볼게요. 어떻게 알고 이것도 만지라고 그래요, 씨. 그쵸? 어, 이분이 얘기한 게, 씨, 전기도 좀 안 해. 이거는 전기가 안 흘러요. 이거는 돼도 안, 안 흐르고, 이건 흐르죠. 예, 뭐, 우리 이제 교류 이백이십 볼트를 쓰는데, 이거는 하나는 전기가 흐르고 하나는 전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음, 뭐 이 친구가 요거 만지라고 그러는데, 너 어떻게 알고 싶다. 이거 하려고. 자, 이거는, 그죠? 예, 만졌죠? 이거, 이, 어, 예, 네가 만져봐. <laughs> 맞아? 아씨, 왜 이런 걸 시키고 그래. 예? 그래, 보세요. 예. 이거는 중성이니까 불이 안 들어오죠? 예, 소리가 안 나죠? 네, 이거를 만져도 감전이 안 될까?
<laughs> 놀랐죠? <laughs> 장난입니다. 예. 감전 안 돼요. 예, 봐봐요. 뭐, 저, 저 마술 아니에요. 저 마술이 아니고 과학의 원리 실제로. 예, 예. 예, 예, 만졌어요. 둘 다 만지라고요? 어이씨, 그런 걸 제가 시켜. 어, 둘 다, 둘 다 하면 씨, 계획이 없던 건데. 어이씨, 어우, 무섭네. 이 피디도 둘 다 만질게요, 그냥. 어이씨, 어이씨, 나, 나 죽으면, 죽으면 안 돼요? 두 개는 동시에 만지면, 두 개 동시에 만지면은, 예, 전기가 오고, 예, 하나씩 만지는 건 괜찮아요. 예, 자, 이게 일곱 번째 실험이고, 자, 여덟 번째. 이제 이걸 끈 상태에서, 이제 회로가 성립 안 됐어요. 회로가 성립이 안 된 상태에서, 예, 만지는 거. 예, 예, 만져도 될까요? 예? 뭐 이렇게 돼 있죠? 예, 아까 말한 대로, 예, 요건 만져도 돼. 요거는, 예, 이건 중성. 요거는 만지면 안 되는데 요거는 만져도 괜찮아요. 어, 무섭네. 예, 그죠? 예, 요거는 안 돼요. 예. 자, 마지막, 예, 이게 활선이에요. 활선인데, 예, 요거 하나가 활선이죠. 이거는 중성이고. 그래서 요거는 만져도 괜찮은데 요거는 만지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이게 우리가 쓰는 전기가 이제 단상 이백이십 볼트인데, 단상은 상이 하나만 있다는 거예요. 상. 우리가 이제 전기 갈 때 단상이냐 삼상이냐 이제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말하는 상은 이제 하트상이라 그러죠. 전기가 흐르는 걸 상이라 그래요. 단상. 하나만 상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상이 아니에요. 이건 중성이라 그러죠. 뉴트럴. 이거는, 예, 전기가 안 흘러요. 예, 요거는, 예, 전기가 흐르고. 예, 이렇게 해서, 예, 여덟 가지를 다 보여드렸는데 되게 전기 좀 신기하죠? <laughs> 저도 이거 실험하면서 좀 안 신기했는데, 이렇게 영상 마음에 들었습니까? 예, 그럼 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